아르고 일봉 차트고요 보시면은 B조정이 이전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지금 반등까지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식의 라지 ABC가 결국에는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시는 구독자 분들이랑은 앞으로 나와 주게 될 안전한 자리에서 이제 슬슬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 해당 자리 이제 조만간 나와 줄 걸로 보이는데 당연히 타점 나오는 대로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입장을 해 주시고요 해당 자리 말씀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30일 금요일 저녁 8시 18분에 숫자 1번 남겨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주말 아침에 이렇게 답변 남겨 드렸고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방에서 수익 달달하게 봤었던 메탈 코인 다시 한번 추천 드렸고 매수가 1,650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는 2,100원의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은 슈팅 후 조정이 왔고 다시 올라온 파동의 피보나치 0.5 되돌림 부분에서 진입하겠습니다. 2 절은 최근 슈팅의 피보나치 0.5 반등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 매도 또한 꼭 걸어 주세요라고 신호 드렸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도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또 다시 6월 초반에 슈팅이 이렇게 나와졌죠. 그리고 올라온 이 반등, 이 반등에 대한 피보나치 0.5 부근 보시게 되면 0.5 부근에 약 1,650원에 제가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30일. 6월 32일 이때 문자를 남겨 주셔 가지고 제가 그 다음 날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바로 다음 날인 7월 2일에 매수가 됐고요. 그리고 익 절의 근거를 보시게 되면은 이 슈팅에 마찬가지 피보나치 반등 0.5 부근 보시면은 지금 정확하게 0.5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로 조금 전에 2,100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전량 익절 완료됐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 정도 단타로 수익을 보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메탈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기대 수익이 최소 200%에서 300% 200%에서 300%까지 최소 홀딩을 해볼 예정인 코인을 지금 진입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주말에도 타점 나오면 신호 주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뭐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요. 저희 소통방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말씀드렸던 대로 앞으로 이렇게 라지 시파동 상승이 올라간다라는 건요. 그 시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A B C 모양으로 올라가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은 A 소. A 소파동 반등이 나와 주는 걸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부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미 보시게 되면은 이제 A 소파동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 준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곧 나와 주게 될이 B 조정 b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이제 곧 진입을 해볼 예정이라서 이제 조만간 저희가 기다렸던 타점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기존에 진입하셨던 분들이나 이제 곧 진입하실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 가지고 실시간으로 앞으로의 대응까지 받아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 진입을 하시게 되면요. 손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분석 자체가 틀렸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순간. 즉이 라지 abc 파동에 이 b 파동 저점을 저는 여기다가 간주를 하고 진입을 한 셈이기 때문에 이전 b 파동 저점 즉 이전 저점이 뚫리는 순간 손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만약 내 예측이 틀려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감당해야 될 손해 리스크 크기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은 만약 내 예측이 맞았을 때 내가 얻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수익의 크기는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제가 매번 강조드렸었던 이 손익비 자체에서도 너무 좋은 자리고요. 내가 잃을 거 대비 얻어갈 게 많은 싸움이니까 굳이 피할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찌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시점에 이제 조만간 방금 말씀드렸던 이렇게 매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절을 급하게 주고 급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그때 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 드렸던 거고요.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감에 따라서 그만큼 더욱더 주목이 되고 있는 지금 이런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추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이 아르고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역대 최고점이었던 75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요. 지금 가격에 대략 5배 이상은 더 올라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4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곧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약 600억 정도인데, 이 결국에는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은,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적은 수급만 몰려도 급등은 쉽지 쉽게, 쉽게 나와준다라는 기본적인 원리가 있는데, 이 정도면요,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민코인이 시바인후의 시가총액이 5조 원이에요. 그럼 거기에 비하면은, 약 80분의 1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를 갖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추 불장에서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더라도 최소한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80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 뜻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 단체망에서 계속해서 수익 꾸준히 나고 있고 기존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상태 더욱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구 빨리빨리 할수 있다라는 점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잠깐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자면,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 볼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누가 과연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차익으로 저희처럼 수익을 보는 사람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돈 나가는 거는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 저희가 그때 가서도 돈 달라고 안 합니다. 그냥 다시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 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부담 없이 문자 한번 남겨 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